원장님, 제가 또 영상을 보다가 아연을 먹으면 보톡스 효과가 2배가 된다 이런 걸 본 것 같아요.
그거 고객님들도 좀 요새 여쭤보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안 그래도 그 논문을 좀 찾아봤거든요. 확실히 논문이 있긴 있어요. 있긴 있는데 뭐 효과가 2배가 된다 이런 건 아니고 안면 경련이 있는 분들, 그런 불수의적인 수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그냥 위약이랑 아연이랑 phytase라는 걸 같이 줬을 때를 각각 비교를 했을 때 여기가 조금 더 치료 결과가 좋다, 조금 더 주관적 효능감이 좋다, 이런 연구 결과들이 있고 또 evidence level이 그렇게 높지 않은 논문들이 좀 있기는 있어요. 보톡스의 지속기간을 30% 정도 늘려준다, 84% 정도의 피실험자들이 보톡스의 효과가 좀 올라갔다고 느꼈다, 이런 논문 결과가 있는데
아, 그냥 주관적인 느낌인 거네요.
실제로 늘려주기는 하는 것 같아요. 이런 논문들이 있는 걸 보면은. 그리고 이제 안면 경련의 치료 효과가 조금 더 좋아졌다 하는 걸 보면 보톡스가 조금 더 잘 듣게 해주는 거는 있겠죠.
음.
근데 실험 설계가 보면은 다 한 5일 전부터 하루에 50mg씩 먹었을 때 전제여가지고 뭐 한 일주일 동안 아연을 쭉 섭취를 해가지고 보톡스를 맞는 날에 농도를 좀 올려놔야 되는 것도 있고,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음.
보톡스 효과가 좀 오래 지속되는 게 좋은 분들도 있겠지만 어차피 한 세네 달 좀 오래 지속이 되는데 보톡스가 좀 강하게 들 수도 있고, 또 이제 처음 맞는 분들은 뭐 예를 들면 이마 보톡스 같은 경우에 눈이 얼마나 무겁게 될지 예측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. 눈 뜨는데 이마 근육이나 요 상안검 거근이 얼마나 작용을 하나를 보고 좀 봐드리는 건 있는데, 너무 효과가 과해서 풀릴 때까지만 기다려야 되는 분들, 그런 분들도 간혹 생기거든요. 그래서 굳이 이렇게 보톡스 효과를 boosting을 시킬 필요가 있을까 싶기는 해요. 보톡스 수가 자체가 뭐 엄청 높은 것도 아니고 굳이 이렇게 번거롭게 아연을 챙겨 먹으면서까지, 아연을 사는데 또 비용이 발생하잖아요. 그래서 굳이 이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확실히 늘려주긴 늘려주네요. 근데 얼마나 늘려주는지 정확히 알기는 어렵다. 그리고 저는 막 엄청 추천드리진 않는다. 이렇게 정리할게요.